안녕하세요. 네버엔딩히스토리입니다. 제가 기사를 하나 준비해 왔습니다. 결국 무슨 얘기냐면 터키 이스탄불에 가면은 정말 유명한 교회가 하나 있습니다. 이름이 하기아 소피아예요. 이게 원래 예전에는 교회였다가 나중에 모스크가 됐다가 지금은 박물관으로 쓰이던 곳이었는데 현직 대통령 에르도안이 이걸 다시 모스크로 바꿔버려서 그래서 유럽에서 굉장히 시끄럽습니다. 오늘 제가 이 얘기를 준비했는데요. 일단 하기아 소피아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하기아 소피아는 그리스 말이고요. 여기가 터키 땅이다 보니까 터키 사람들은 아야소피아라고 부르고 영어로 하자면 Saint Sophia예요. 세인트는 성스럽다 할 때 그 성자를 말하는 거고 소피아는 지혜란 뜻이죠. 우리가 철학을 영어로 하면 philosophy라고 하잖아요. 그 philosophy 할 때 그 sophy 어원이 똑같아요. Saint Sophia, 성스러운 지혜란 뜻인데 그게 결국 누굴 말하냐면은 예수 그리스도를 뜻합니다. 두 번째 그림을 한번 보면 여기 벽 색깔이 약간 붉은색을 띠고 있죠. 그게 예수님의 보혈을 상징한다고 합니다. 예수가 십자가에 못 박힐 때 흘렸던 그 피의 색깔을 상징한다고 하는, 이게 좀 재밌는 건물이에요. 여기만 보시면 소위 말하는 비잔틴 왕국, 다른 말로 동로마 제국이죠. 동로마 제국 시절의 건축 양식을 여실히 보여주는 그런 교회 건물인데 뿔처럼 나와 있는 이 첨탑, 미나렛이라고 하는데 사실 이건 이슬람 모스크 가시면 볼 수 있는 아주 전형적인 이슬람 양식의 건물이에요. 그래서 이 하기아 소피아가 비잔틴 양식과 이슬람 양식이 짬뽕이 된 아주 희한한 건물이에요. 어떻게 하다 그렇게 됐느냐, 그 얘기를 이제 해드릴 건데, 자, 여기 보시면 터키가 있고요. 이쪽에 그리스가 있고 밑에 여기가 지중해 바다고요. 위에 이렇게 보이는 바다는 흑해죠. 흑해. 지중해하고 흑해 사이를 통과하는 이 해협, 여기에 이스탄불이 있는데 이 해협의 이름이 보스포러스라고 제가 다른 에피소드에서 한번 설명을 드렸죠. 이스탄불이 아주 기가 막힌 곳에 위치하고 있죠. 왼쪽에 보이는 대륙, 요게 유럽 대륙의 가장 동쪽이고요. 오른쪽에서 보이는 이 대륙은 아시아의 가장 서쪽 끝입니다. 그러니까 유럽의 가장 동쪽 끝과 아시아의 가장 서쪽 끝에 걸쳐 있는 그런 도시인 거예요, 이스탄불이. 요 해협에 세 개의 큰 다리가 있는데 이스탄불 사는 사람들은 아침에 아시아로 출근했다가 유럽으로 퇴근하거나 아니면 유럽으로 출근했다가 아시아로 퇴근하는, 하루에 두 대륙을 왔다 갔다 하는 이런 희한한 경험을 할 수 있는 도시가 바로 이 이스탄불인데, 이스탄불이 원래 이름이 이스탄불이 아니었죠. 자, 여기 사진에 보시는 이분이 누구냐면은 콘스탄티누스 황제입니다. 콘스탄티누스 대제라고 부릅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이 서양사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일을 이분이 했거든요. 학교 다닐 때 배운 기억이 나실 거예요. 밀라노 칙령. 이 밀라노라는 도시에서 황제의 명령에 의해서 이제부터 우리가 로마가 기독교를 박해하지 않고 여러 종교 중에 하나로 인정하겠다. 그걸 하신 분이 이 콘스탄티누스 황제입니다. 또 하나 큰 일을 하나 했어요. 그게 뭐냐면 그 당시 로마 제국의 수도 로마죠. 로마에서 지금은 이스탄불로 수도를 옮깁니다. 그러니까 이 이스탄불이라는 도시가 예전에는 아주 작은 비자스라는 이름의 소도시였어요. 근데 이 콘스탄티누스 황제가 황제 자리에 오르면서 그 과정이 굉장히 복잡한데 이건 또 다른 에피소드에서 한번 얘기해드리기로 하고, 그 비자스라는 도시가 입지가 아주 좋잖아요. 그래서 이쪽으로 아예 수도를 옮겨버립니다. 수도를 옮기고 나서 이름을 로마 노바나라고 했는데 이걸 영어로 하면 New Rome이죠. 새로운 로마라는 뜻이에요. 영국의 청교도들이 미국에 건너가서 원래 영국에 있는 요크라는 도시의 이름을 따서 새로운 요크다 해서 뉴욕 한 것처럼, 근데 백성들이 그렇게 안 부르고 이 콘스탄티누스 황제가 지은 도시다라고 해서 콘스탄티노폴리스, 줄여서 콘스탄티노플 이렇게 이름을 붙인 거예요. 그게 이제 나중에 이스탄불이 되는 건데, 어쨌든 그래서 일단 이 콘스탄티노플로 수도를 옮기고 그러면서 로마 제국이 두 개로 갈라졌죠. 서로마와 동로마. 근데 이 서로마는 그 이후에 망하게 되죠. 여기에 보시는 이분들이 그 당시 전 유럽을 벌벌 떨게 했던 동방에서 온 어마무시한 쏜살같이 왔다가 다 죽여버리고 쏜살같이 사라지던 바로 훈족이죠. 나름 싸움 좀 한다는 그 게르만 민족이 아예 붙어볼 생각도 안 하고 도망을 쳐요. 서쪽으로 서쪽으로 또 남쪽으로 남쪽으로 도망을 쳐서 다다른 도시가 바로 로마죠. 로마. 그러니까 원래는 로마 제국의 변방에서 살다가 훈족 무서워서 도망치다가 그래서 로마까지 왔는데 처음에 로마 제국에서 아예 이들을 용병으로 쓰다가 결국에는 그 용병으로 썼던 게르만 민족에 의해서 서로마 제국이 망했습니다. 서로마 제국은 역사 속으로 사라졌는데 이미 수도는 콘스탄티누스 황제에 의해서 콘스탄티노플로 옮겨갔죠. 그래서 거기는 동로마 제국이 됩니다. 근데 원래 도시가 비자스였기 때문에 비잔틴 제국이라고 부르기도 하고요. 시간이 흘러서 자, 이분이 누구냐면 유스티니아누스 황제인데요. 이분이 바로 지금의 Hagia Sophia, 성소피아 교회 지으라고 명령하셨던 분이에요. 근데 여기는 사연이 있어요. 지금의 이 교회가 지어지기 전에 그 자리에는 이미 교회가 두 번 있었어요. 근데 둘 다 불에 타 없어졌습니다. 동로마 제국의 시민들이 폭동이 몇 번 있었는데, 자, 여기 그림 보시면 이게 그 당시 콘스탄티노플 전차 경주장이었습니다. 시민들한테 인심도 얻고 오락거리도 주기 위해서 여기 전차 경주를 구경도 시켜주고, 그럼 황제도 와서 구경을 해요. 그럼 시민들이 와서 황제를 응원하기도 하고 마음에 안 드는 게 있으면 막 소리 지르기도 하고 욕도 하고 그랬다고 합니다. 근데 그게 좀 일이 커지면은 폭동으로 이어지기도 했어요. 그런데 그 중에서 이 니카 폭동이라는 게 조금 일이 커져서 532년 정도의 일인데 이 도시 거의 한 반 정도를 다 불태우고 사람도 수만 명이 죽었다고 할 정도로 굉장히 큰 규모의 폭동이 일어났고, 그때 Hagia Sophia 똑같은 이름의 성당이 그 자리에 있었는데 그것도 같이 불타 없어지게 됐습니다. 유스티니아누스 황제가 새로 다시 지어라, 불에 타도 무너지지 않을 교회를 지어라 라고 해서 이제 교회를 짓게 된 건데, 근데 여기 좀 재밌는 사연이 있어요. 이 유스티니아누스 황제가 폭동이 일어났을 때 너무 규모가 커지니까 뒤도 안 돌아보고 빤스를 하려 그랬어. 그런데 자, 지금 이 그림 보시면은 오른쪽에 아내였던 테오도라라는 황후가 남편이 폭동을 진압할 생각은 안 하고 일단 내뺄 생각부터 하니까 그 뒤통수에다 대고 얘기하죠. 아니, 황제가 지금 황제쯤이나 돼서 어떻게 이렇게 내빼냐고.
여기서 뭔가 우리나라의 조선시대 선조가 생각이 나나요? 그러면서 테오도라가 가시려면 당신 혼자 가라고, 나는 안 가겠다고 하면서 남긴 말이 있는데 그 말이 굉장히 유명합니다. 물론 우리한테는 유명하지 않죠. 내가 죽어도 황후의 이 자주색 수의를 입고 죽겠다. 관에 들어갈 때 입을 옷으로 가장 어울리는 옷으로는 황후가 입는 또는 황제가 입는 이 자주색 옷만 한 게 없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예요? 난 죽더라도 황후로서 죽겠다. 여기를 지키다가 가려면 혼자 가라. 이런 얘기였죠. 이 자주색이 굉장히 귀한 색이었어요. 로마 시대에. 일단 이걸 만드는 과정 자체가 굉장히 힘들었다고 합니다. 소라 조개인가요? 아, 소라 고동이라는 게 있답니다. 조개처럼 생긴 거. 그거를 잡아다가 사람이 손으로 복잡한 과정을 통해서 자주색을 하나하나 일일이 다 뽑아낸다고 하는데, 그렇기 때문에 이 자주색은 오로지 황제와 황후 이런 황가 사람들만 입을 수 있었다고 하는데, 그래서 자주색 자체가 황제를 뜻하죠. 이 테오도라가 그렇게까지 얘기하니까 그제서야 유스티니아누스 황제가 정신을 차렸죠. 그러니까 아내 말을 잘 들어야겠죠. 그래서 정신 차리고 자기가 가장 믿는 장군을 불러다가 진압을 시키는데, 요거 좀 자세한 얘기 들어가면 더 재미있는데 한 8시간 이상 걸려요. 따로 에피소드를 하기로 하고, 이걸 진압을 했는데 도시가 다 불타 없어지고 하기아 소피아도 무너지고 하니까 황제가 당대의 가장 유명한 건축가 두 사람을 부릅니다. 정확히는 수학자와 기하학자였어요. 이시도르와 안테미오스라는 이런 학자들을 불러다가 건축을 시키는데, 앞으로 1000년이 지나도 무너지지 않을 그런 엄청난 교회를 지어라. 그리고 지금까지 보지 못했던 가장 화려하고 거대한 교회를 지어라 라고 명령을 합니다. 무려 목숨만 10,000명을 동원했다고 해요. 532년에 시작을 해서 5년 뒤 537년에 완공을 했죠. 지금도 저렇게 어마어마한 교회 건물을 지으려면 5년 안에 짓기가 그렇게 쉽지 않다고 하는데, 지금 1500년 전 얘기니까 얼마나 대단합니까? 그렇게 해서 지은 건물이 바로 이 하기아 소피아인데, 이 하기아 소피아가 지어지고 나서 그 뒤로 거의 한 1000년 동안 유럽에서 가장 큰 교회로서의 지위를 누렸다고 합니다. 1520년에 가서 여기 보이시는 성당, 이게 스페인 세비야라는 지방에 있는 세비야 대성당인데, 이게 지어지기 전까지는 하기아 소피아가, 즉 성소피아 교회가 가장 큰 교회였다고 합니다. 자, 다음 그림 보시면 이 하기아 소피아, 성소피아 교회를 들어갈 때 황제만 드나들 수 있는 황제의 문이라는 것입니다. 문 안에 딱 들어가서 보면 저기 가운데 이 돔이 보입니다. 왼쪽에 보이는 건 보수공사하는 거고요. 천정을 보면 이렇게 어마어마한 돔, 이걸 볼 수 있는데, 이게 지금은 이슬람 글씨가 새겨져 있어요. 왜냐하면 나중에 오스만 제국에게 이 도시가 함락이 되고 하기아 소피아도 모스크로 바뀌거든요. 그때 이슬람 사람들이 이런 걸 덮어 씌워서 그런데, 어쨌든 이걸 딱 보고 너무나 깜짝 놀라고 스스로 뿌듯했던 황제가 하늘의 그 돔을 보면서 그랬다고 하죠. 솔로몬, 내가 드디어 당신을 넘어섰소. 그 솔로몬은 다 아시잖아요. 성경에도 나오는 그 솔로몬 왕이 지었다고 하는 그 당시에 가장 화려하고 어마어마하다는 그 성당, 그것보다 내가 더 대단한 것을 지었다라는 의미에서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하는데, 그럼 이 성소피아 가면 뭘 볼 수 있느냐? 기독교에 관련된 엄청난 유물들이 많았다고 하는데, 예를 들면 예수의 제자 베드로나 사도 바울의 유골, 그 다음에 예수가 못 박혔던 그 십자가, 뭐 그랬다는 얘기가 있다는 얘기예요. 지금 있다는 건 아닙니다. 또 예수가 십자가에서 내려왔을 때 예수를 감쌌던 수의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었다고 해요. 근데 나중에 다 약탈을 당하게 됐는데, 지금도 있는 건 뭐냐면 이런 걸 볼 수가 있죠. 여기 보시면 이런 모자이크입니다. 이 가운데 예수가 있고 왼쪽에 무릎 꿇고 있는 이 사람이 황제를 나타내는 건데, 그 당시에 예수 앞에서는 황제도 무릎을 꿇는 그런 시대였으니까, 왜냐면 콘스탄티누스 황제가 기독교를 받아들임으로써 이제 기독교가 위에 올라간 거죠. 여기 보시면 이 노랗게 보이는 이런 부분이 전부 다 황금으로 돼 있는 거예요. 황금 모자이크로 안을 다 쳐발랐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화려했겠습니까? 그 다음 그림 보시면 마리아가 예수 그리스도를 안고 있는, 근데 이 바탕이 전부 다 황금색이죠. 이게 전부 다 황금 모자이크. 지금 거기서 보시면 이슬람 문양이라든지 글자로 다 도배를 해서 이제 부분 부분만 남아 있는데, 처음 지어졌을 때를 생각해 보세요. 황금으로 전부 다 도배를 해놓고 거기에 햇빛이 새어 들어오면 이 세상의 건물처럼 안 보이겠죠. 이슬람 제국에까지도 굉장히 유명했던 건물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어처구니 없게도 1204년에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